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억하라. 어디에서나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는 분, 무슨 말을 할 때든지 예수님을 생각하라. 주무시지도 졸지도 않으시는 예수님을 보람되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거야. 보람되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예배가 될 거야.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억하라. 어디에서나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는 분, 무슨 말을 할 때든지 예수님을 생각하라. 주무시지도 졸지도 않으시는 예수님을 보람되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거야. 보람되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예배가 될 거야. 보람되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거야. 보람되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예배가 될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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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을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전도사님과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 제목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여러 사람이 다윗을 찾아왔어요. 지난주에 블레셋 군대 대장이었던 골리앗을 무찌른 다윗의 이야기 기억하나요? 골리앗을 이긴 다윗은 이스라엘의 군대 대장이 되었어요. 작은 군대였지만 다윗은 군대를 잘 이끌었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무엇을 하든지 잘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 있었어요. 사람들은 그런 다윗을 참 좋아했고 다윗의 인기는 점점 더 늘어났어요. 그런데 딱 한 사람, 다르게 생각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 왕이에요. 사울은 다윗이 자신을 밀어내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만 같았어요. 그래서 다윗을 칭찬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듣기 싫었어요. 그리고 다윗이 잘못한 게 없어도 미워지기 시작했고 결국엔 미워지는 마음이 점점 커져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로 마음먹었어요. 이 계획을 알게 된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은요, 자기가 아끼는 친구인 다윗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다윗은 어쩔 수 없이 왕을 피해 왕궁을 떠나야만 했어요. 비록 지금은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을 가는 처지가 되었지만 요나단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알고 있었어요.
다윗과 요나단은 하나님 앞에서 변함없는 좋은 친구가 되기로 약속했어요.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블레셋으로 몸을 피했어요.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골리앗을 죽인 다윗을 잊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을 잡아 블레셋 왕에게 데리고 갔어요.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한 다윗은 순간 침을 질질 흘리고 괜히 문을 벅벅 긁으면서 정신 나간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어요. 블레셋 왕은 아무런 힘이 없는 다윗을 보고 그냥 살려주었어요. 블레셋에서 도망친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굴 속에 숨고 산으로 피하기도 했어요. 친구들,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을 피해서 숨어있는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정말 희망도 없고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다리며 기도했어요. 아둘람 동굴에 있을 때 다윗의 형들과 친척이 다윗을 만나러 왔어요. 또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 슬픈 일을 당해서 마음이 괴로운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왔어요. 다윗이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옳은 길로 이끌어줄 왕이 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찾아온 거예요. 다 모였더니 400명이나 되었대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인 사람들 중 지도자로 다윗을 세우셨어요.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도망 다녀야 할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참고 기다렸어요. 우리에게도 억울하고 힘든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어려울 때 요나단과 같이 좋은 친구를 보내시고 힘들 때마다 지혜를 주셔서 구해주신 다윗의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멋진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세요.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다윗처럼 어려움을 이겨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어려운 상황을 이겨냈던 다윗처럼 저희들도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멋진 아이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6월 암송 말씀입니다. 찬양으로 암송하는 시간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시편 105편 4절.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시편 105편 4절.
교육목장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5월 가족과 함께하는 큐티 캠페인 시상식이 오늘 현장 예배에서 진행이 됩니다. 5월 한 달간 열심히 큐티를 완주한 친구들이 14명이나 되어요. 이 14명의 친구들을 칭찬합니다. 우리 6월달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완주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6월 교육목장에서는 말씀과 가까워지는 큐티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5월에 배부된 예배의 자리 테이블 매트를 깔고 큐티를 해주세요. 큐티를 모두 한 후에는 유치부는 함께 들어가 있는 칭찬 스티커를 큐티콜북에 붙여주시고 유년부와 초등부는 큐티책에 있는 큐티 날짜를 오려서 큐티콜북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큐티콜북을 완성한 친구는 7월 3일 주일에 꼭 가지고 와주세요. 그리고 큐티 사진을 매주 찍어서 보내주면 예배 시간에 칭찬 게시하고 있습니다. 6월에도 열심히 큐티 캠페인에 참여해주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2022년도 달란트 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출석 달란트, 공과 달란트, 암송 달란트, 전각 달란트, 참여 달란트, 큐티 달란트, 전도 달란트가 있어요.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도요, 전도사님과 같이 문자로 소통을 하면 받을 수 있으니까 꼭 포기하지 말고 달란트를 모으시기를 바랍니다. 교육목장 예배는 온라인과 현장 예배가 함께 진행이 됩니다. 교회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세움지구촌교회 교육목장 유튜브 채널에서 주일 예배를 드린 후에 매일 성경과 QTI에 있는 주일 공과 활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온라인 예배 후에 문제의 정답과 함께 공과 활동을 한 인증사진을 함께 보내주세요. 그래야 출석이 인정되어 달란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은 1층 교육관에서 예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에 올 때 매일 성경과 QTI를 꼭 가지고 와주세요. 그래야 공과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다윗에게 사울 왕의 계획을 알려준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을 맞춘 후에 전도사님께 문자로 꼭 보내주세요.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현장 예배에서 함께 예배 드리기를 기대하면서 한 주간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